우리나라 6월달 운세를 읽어드릴게요. 5월달에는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한번 보자고요. 아, 이런 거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 운세. 5월달하고 아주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5월달보다는 좀 나아요. 6월달이. 저번 달에 5월달에는 엄청나게 걱정을 해야 되는 많은 일들, 루나가 폭락을 했다든지, 불확실한 대통령이 생기는 바람에 국민들이 밤잠을 못 이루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벌어졌어요. 아슬아슬하고 조마조마하고 불안불안한 이런 시대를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되는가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손만 대면 자꾸 망가뜨리고 손만 대면 이상한 짓을 하고 하니까 국민들이 마음을 탁 놓지를 못해요. 근데 이제 경제를 잡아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할 거예요. 경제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추진을 굉장히 하려고 할 텐데 굉장히 힘들어요. 그게 쉽게 그렇게 막 풀리지를 않게 돼요. 상황이 그렇게 해결하기가 쉬운 문제가 아니다 이 소리겠죠. 문제는 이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자기들만 잘 살자, 자기들만 잘 되면 된다 하는 이런 게 팽배하게 있는 거예요. 지금 정부는. 국민들 다 같이 도와줘야 된다는 이런 생각이 그렇게 강하게 많지를 않아요. 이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떠한 상황이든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6월 달에도 그렇고 하여간 당분간 좀 힘들어요. 외교도 힘들고 경제도 좀 힘들 것이고 부동산도 그렇고 또 증권도 좀 힘들고 그런 식이 돼요. 그래서 그리고 엄청나게 언론에서 조작을 많이 하는 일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언론을 외람이들이 열심히 나팔을 불어대겠죠. 온 사방에서. 진실을 얘기하는 뉴스는 제가 딱 보니까 뭐 다른 뉴스는 모르겠고 MBC 하나하고 또 KBS의 그 뭐 자막 뉴스 홍사훈 기자 정도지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또 볼 시간도 많지 않고 이런데 이제 뜨는 걸 보면은 MBC가 그래도 제일 갑자기 정신을 번쩍 차려가지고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엄청나게 많은 조작질을 해요. 그게 잘 안 되니까. 조절이 잘 안 되니까 엄청난 조작질을 하고 거짓말하고 비방, 비난 이런 게 말도 못하게 시끄러워져요. 6월 달에. 그리고 역시 6월 달에도 대한민국이 부도가 나든지, 대한민국이 부도가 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경제 파탄이 온다든지 부도가 온다든지 5월달하고 비슷해요. 그거는 뭔가 또 끝장이 나는 일이 또 생겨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노력을 많이 하고 어떤 한편으로는 뭔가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달성을 하게 되는 일도 생겨요. 한쪽에서는 죽고 한쪽에서는 굉장히 크게 성공을 하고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한다든지 새로운 뭔가 오랫동안 해왔던 게 열매를 크게 맺는 그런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젠가 투자를 해놨던 건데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제 한 번 더 볼게요. 천왕성이 황소자리를 빠져나가는 날까지는 물자는 계속 이렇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많이 해야 돼요. 지금은. 미국에서는 또 분유 때문에 대란이 일어났어요. 제가 물류 대란은 계속 일어난다 그랬어요. 이게 끝나고 나면 또 다른 게 또 생길 거예요. 밀가루 부족, 분유 부족, 요소수 부족, 뭐가 또 없어 이렇게 돼요. 계속. 근데 그걸 4년이나 더 겪어야 돼요.
아니지. 5년이죠. 그러니까 4년 반 이상을 기다려야 돼요. 아, 이런 거 나오면 이거 봐요. 김건희 나오잖아요. 김건희. 윤석열이가 나오지 않고 김건희가 나와요. 우리나라 국운에. 옛날에 우리나라 국운 읽을 때 꼭 문재인 대통령 나왔잖아요. 문재인. 근데 이게 대통령이야, 이게. 윤 씨가 대통령이 아니고. 아우, 이건 뭐야, 이건. 이거는 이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 사람이 누구지? King of Pentacles. 권도형인가? 아니면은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네. 이낙연 씨도 돼요, 이 사람. 근데 국군이니까 이낙연은 아니겠죠. 뭐 누군가 하여간 정부에 있는 사람이겠죠. 아, 이런 게 나오면은 읽기가 해설하기가 힘이 들어요. 누군가가 제가 볼 때 김건희의 어떤 조작이 드러나든지 지금 엄청난 힘든 시간들을 온 세계가 다 겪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뭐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국민들이 정말 너무 불만이 많아요. 지금. 불만이 많은 정도가 아니에요. 불만도 불만인데 불안해요. 도대체가 물가에 내어놓은 애처럼 대통령이 저지랄하는 거는 저거는 좀 이렇게 사람이 듬직해야 돼요. 문재인 대통령은 저는 정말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정말로. 제가 말을 되게 조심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중간은 갔어요. 꼴찌는 안 가고 하여간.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나대요. 같이 나대요. 두 부부가. 그래서 꼴찌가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는데 모르는 것들이 무식한 것들이 나대니까 꼴찌까지 가는 거예요. 꼴찌에도 뭐 그냥 땅을 뚫고 가게 생겨서 국격이 하늘로 올라갔다 갑자기 땅속으로 침입게 생겨서 이제 내려 꽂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중간에는 갔잖아요. 답답하긴 했어도 못마땅한 것도 많아요. 지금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런데 이 사람은 불안해요. 그냥.
문재인은 불안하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답답하고 막 속이 미어져 터져 나가는 것 같아 그랬었지. 이건 불안해요. 맨날 불안해. 또 무슨 사건 저지를까? 뭘 또 사고 터뜨릴까? 뭘 또 실수를 할까? 이건 어떻게 하루도 불안하지 않을 날이 없어요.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 운세가 나와야 되는데 김건희가 대통령이니까 김건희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유세할 때 김건희가 대통령 된다 그랬어요. 윤석열 뽑으면 김건희가 대통령이기 때문에 김건희를 뽑는 거다 대통령으로. 이 여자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내가 대통령 되면 나는 후보니까 내가 정권 잡으면. 이 여자는 분명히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6월 달에 엄청나게 갈등이 벌어지는 이런, 그러니까 뭐 전쟁이나 마찬가지예요. 완전히 사람들이 들끓게 돼요. 막 들끓게 돼요. 그런데 김건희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김건희에 관한 뉴스겠죠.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네. 이거 권도형이나 뭐 이런 쪽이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보면 알 거예요. 지나가고 나면 아, 이런 사람, 이 사람이었구나 하고. 한동훈은 아니에요. 한동훈은 King of Swords예요. 그리고 역시 6월 달에도 유명한 사람이 죽을 일이 생겨요. 역시. 그리고 어떤 두 번이나 다 같이 나왔는데 경제가 뭐 폭망을 하든지 경제라기보다는 뭐 다른 거예요. 다른 게 경제도 맞아요. 경제도 들어갔어요. 맞아요. 경제가 엄청 엄청 안 좋아져요. 6월 달에. 그래서 사람들이 부도가 난다든지 누군가가 자살을 한다든지 루나 폭락 때문에 자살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뭘 하려고 했던 게 끝장이 나버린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경제가 풀리지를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러분 보세요. 재난지원금을 막 풀어야 되는 때예요. 그런데 자기 바이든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행사한다고 몇 조, 자기 취임식 한다고 몇백억, 이사 다닌다고 몇천억.
그리고 예산을 다 깎아요 또. 그 이제 뒤에서 이제 덜어먹기 위해서. 이거는 우리가 뭐 할 거야 하고선 뒤로 쑥쑥쑥쑥 하겠죠. 이거는 안 봐도 경험 한번 해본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이명박이가 어떻게 했는지. 그런 식이 되는 거예요. 왜? 그 주위엔 다 그런 사람들, 사기꾼들 뿐이에요, 지금. 말하면 뭐예요? 마누라, 장모 다 사기꾼들이에요. 장제원이, 곽상도, 국회의원들이라는 것들이 다 땅만 훔치는 도둑놈들, 나라 덜어먹는 사기꾼들, 부동산 50억 북클럽, 이게 말이 돼요? 그런데 검찰 정상화를 한다 그러니까 검찰에 수사권을 뺏어간다고 막 흥분을 해가지고 저한테 대들다가 그냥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검찰이 왕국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자기들끼리 끼리끼리 해먹는 체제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검찰 대마왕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이제 더 심해지겠죠. 검찰 조직은 파괴시켜야 돼요. 폭파시켜야 돼요, 그냥. 파괴시키고 새로 다 일할 사람만 뽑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예요. 다 없애버리고 지금 청소가 돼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어요. 완전히 다 해야 돼요. 새로 싹 탈바꿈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썩어 있는 물로는 뭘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쉬운 게 아니죠, 사실은. 그리고 경제 상황도 그렇지만 결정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이 여자가 뭔가를 벌려서 뭐를 일이 벌어지는 게 그게 쉽게 쓱 하고 넘어가지 않는 일이 생겨요. 굉장한 비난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결정을 한 거, 어떤 결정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뭔가 또 헛발길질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저걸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또 되는 거예요. 그리고 최차선책이라고 해서 행동을 하기는 하는데 뭔가 일을 저지르는데 그게 실수를 또 하게 돼요. 두 번의 실수가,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실수를 마감하기 위해서 한 게 그게 백파이어가 돼버려요. 그래서 실수를 또 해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네. 이 사람 누구지? 이낙연인가? 안철수도 이거예요, 진짜. 안철수도 이거고, 제가 이거라는 게 사람한테 이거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가지고 막 민주당 사람들 물어뜯더라고. 민주당 최강욱한테도 그랬잖아. 이거라 그랬다고. 이거라는 거는 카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말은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로 악용해 먹는 거예요. 그쪽에서. 이 사람이 물러나는 일이 생겨요. 물러나든지 관두든지 그러니까 뭔가 좀 힘이 있는 사람이겠죠. 유명한 사람이든지. 이러면서 이제 제가 작년에 했던 것처럼 윤석열의 키퍼 카드 한번 보고 마칠게요. 윤석열 운세예요. 어떤 법적인 문제가 생겨요. 법적인 문제가 생기든지 법원에서 어떤 종이가 날라오든지 김건희 때문에 그런 게 있겠죠. 이 사람은 면책특권이지만 마누라는 면책특권이 아니에요. 사기꾼 범죄자면은 언젠가는 그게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공소시효 금지시켜놔야 돼요. 대통령 쫓겨나는 날 처벌 다 하게끔. 이 마이클 선생님은 아무 처벌 김건희가 안 받는다 그랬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여러분들 동영상 아주 오래전에 올릴 때 뭐라 그랬어요? 법에는 인간의 법과 우주의 법이 있다 그랬죠. 인간의 법은 빠져나갈지 모르지만 차라리 인간의 법을 받는 게 나아요. 처벌을. 왜냐하면 우주의 법은 더 무서워요. 더 끔찍하고 더 크고 더 힘들어요. 그게 들어올 때는 누구도 손을 쓸 수가 없어요. 그거는 돈 주고 사바사바 해서 되지도 못해요. 그거는 고스란히 겪어야 되는 일이에요. 건강으로 그걸 대신할 수도 있고 굉장히 좋지 않을 거예요. 너무 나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내 생애에서도 다 그걸 다 갚게 돼 있어요. 이게 이 사람이 이렇게 나라 대통령이 운세가 안 좋은데 우리나라 운세가 좋겠냐고요. 이 사람 운세는 지난 6개월간 안 좋았어요. 한 번도 안 좋았어요. 대통령 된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 대통령 된 것 자체가 우리나라 불행이에요. 운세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뭔가 엄청나게 뒷감당을 하려고 그러고 처리를 하려고 애를 굉장히 많이 쓸 텐데 그게 잘 안 될 거예요. 이재명 씨 키퍼를 한번 보고 마칠게요. 근데 이 사람은 참 희한한 게 굉장히 힘들다가 어디에선가 도움이 딱 들어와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래서 벗어나요. 결정적인 순간에. 이번에는 이재명 지사를 한번 볼게요.
그냥 같은 카드로 볼게요. 둘 다 나이가 든 사람들이니까 mature man으로 그냥 읽을게요. 이재명. 6월 달에 선거가 있죠? 이게 뭐지? 떨어진 카드가 메시지였어요. 어떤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냥 녹화 이제 빠져나왔으니까. Privileged lady, privileged lady, 이거는 도움을 주는 사람인데 힘드네요. 굉장히 힘든 시간을 거쳐야 돼요, 이분이. 돈이 없어요. 뭘 하려 그래도 돈이 없고, 민주당 쪽은 사람들이 돈을 막 십시일반 걷어서 선거운동 도와주고 이러는데, 저쪽은 삼성에서 돈을 펑펑 주니까 우리 국민들이 막 잔돈 다 털어서 2억 3억 만들 때 저기서는 그냥 몇십억이 척척 하고 들어와요. 삼성이 뒤에 버티고 있으니까. 삼성은 아주 그냥 그 기업은 이제 삼성 안 살 거야, 하나도나. 하는 짓거리가 꼴보기 싫어서. 하우스. 안정권에 들기는 하는데, 안정되는 그건 있는데, 이분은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 항상 사람들이 주변에 엄청 많아요. 근데 이재명 지사도 가만히 보면 자식복이 되게 없어요. 자식복이 없는 사람, 이 사람은 그냥 인덕이 없어요. 형제덕도 없고 자식덕도 없고, 내가 볼 때 와이프가 운이 안 좋으니까 대통령도 좀 운세가 좀 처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그 김혜경 씨 입이 이렇게 처진 게 안 좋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결국은 하여간 이 사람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지로 뭔가를 이루지, 형제나 자식이나 이런 와이프나 이런 사람들한테서는 크게 덕을 못 봐요. 손해를 보면 보지. 형제들도 이 사람을 죽이지 못해서 난리 쳤죠. 한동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